자, 넘기세요. 자, 과세기간인데, 자, 과세기간이란, 과, 자, 부가가치세는 기간 단위로 과세를 하니까, 자, 이 과세기간이 상당히 예, 중요한 이제 문제가 어, 되겠습니다. 자, 일반 과세자의 과세기간이, 자, 오른쪽에 보면 그림이 나와 있죠? 예, 여러분은 그 그림을 어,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년의 시간 단위를 이렇게 놓고, 자, 여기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자, 일 년 중에, 자, 이거를 반으로 나눠서 전반 상반기 육 개월을 제일 과세기간 또는 일 기, 네. 하반기 육 개월을 제이 과세기간 이 기라고 한다. 그래서 육 개월 단위로 신고하고 납부를 하는 건데, 자, 다시 각 과세기간을 삼 개월 단위로 다시 나눕니다. 그래서 삼월 삼십일일까지, 그리고 구월 삼십일까지 이렇게 나눠서 전반기 삼 개월을 예정신고 기간이라고 그래요. 여기는 칠, 팔, 구, 삼 개월. 자, 그리고 나머지 삼 개월을 과세기간 최종 삼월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원칙적으로 육 개월 단위로 신고하고 납부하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서요, 예정신고 기간은 과세기간의 일부일 뿐이다. 독립된 게 아니라 과세기간이 네 개다 그러면 안 돼요. 몇 개야? 두 개요, 두 개. 그래서 원래는 과세기간 단위로 하는 건데, 과세기간 중에 예정신고 기간분은 미리 신고하고 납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정신고 기간이 끝나면, 끝나고 몇 개월? 며칠? 이십오 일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구체적으로 언제까지? 사월 이십오 일까지. 여기 이 기는 언제까지? 시월 이십오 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하는데 이걸 뭐라 그래? 예정신고 납부라고 합니다. 이때 신고 대상은 뭐다? 예정신고 기간분만 삼 개월치. 그리고 최종 삼월이 경과돼서 과세기간이 완전히 끝나면 다시 이십오 일까지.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언제? 칠월 이십오 일. 이 기는 다음 연도 일월 이십오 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하는데 이걸 뭐라고 그래요? 확정 신고 납부라고 한다. 그러면 이때 신고 대상은 뭐냐? 자, 예정 신고가 잘 됐으면 한 것도 할 필요 없죠. 그러니까 이때는 뭐만? 최종 삼월분만 하면 돼요. 그런데 예정 신고는 이때 해야 될 걸 미리 하는 건데 이때 누락된 게 있으면 어떻다? 그대로 확정신고 대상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예정신고 누락분을 포함해서 신고하게 된다. 자, 여기까지 일단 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표를 보면, 자, 일반 과세자는 육 개월 단위로 일 기, 이 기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간이과세자는 구분하지 않습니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일 년을 하나의 과세 기간으로 적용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거는 잠깐 넘어가세요. 신규 사업자의 최초 과세 기간은 사업 개시일부터 개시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까지를 최초, 최초 과세 기간으로 한다. 자, 오늘 사업을 개시했어요. 오늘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이렇게. 사업 개시일 이전에 신청하면 신청한 날부터, 폐업하면 과세기간 개시일부터 폐업일까지. 오늘 폐업했으면 일월 일일부터 오늘까지. 자, 간이과세 포기. 자, 그것도 잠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림과 함께 신고 납부 기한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자, 지금 여기, 어, 적어 놓은 거, 이제 이거랑 똑같고요. 자, 저 뒤로 가서 이제.